요즘 저의 고민은 아버지로서 어떻게 자녀들을, 우리들의 아이들을 잘 가르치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좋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여서 저들의 삶을 좋은 길로 인도해 줄 수 있을까? 그런 아버지의 책임감, 또 아버지로서 당연히 해야 될 일들, 나의 능력, 아버지의 그 책임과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그 책임감을 다 잘 이룰 수 있을까? 그런 고민 때문인지 오늘 이 3장 10장 1절의 말씀을 읽을 때 아, 정말 내게 중요한 아주 막대한 책임이 주어졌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어졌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서 사울을 선택하시는, 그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는 그런 대목인데, 여호와께서 네게 기름을 부으사 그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물론 이 개역성경 10장 1절의 말씀은 그 영어 성경과 원본, 또 원본 성경과 비교했을 때 많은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그냥 기업의 지도자로 삼았다라는 것보다도 그들의 왕으로 세워서 그들을 구원하는, to save from surrounding country, 그들의 주변 나라로부터 그 백성들을 구원하는, 보호하는, 인도하는 그 책임감으로서의 왕, 그 일을 위하여서 너를 왕으로 세웠다. 그리고 이후에 그 증거가 이것이다라고 이렇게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하는 대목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하나님 대신 다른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한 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셔서 그들에게 이제 왕을 세워주십니다. 그리고 그 왕의 책임, 왕의 사명, 왕이 해야 될 일을 분명히 말합니다. 백성들을 구원해 내는 일, 보호하는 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일. 그것처럼 한 가정의 지도자로 왕으로 하나님께서 아버지를 아니면 부모를, 엄마 아버지를 세워주셨다라는 것.
엄마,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의 책임감이 무엇인가? 보호하는 일입니다. 구원하는 일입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 주변에는 우리 삶 전체에서도 그렇지만 이 악이라는 것, 죄라는 것, 욕망이라는 것, 탐욕이라는 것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혹은 게으름, 그 모든 것들로, 나쁜 것들로, 악한 것들로부터 아이들을 구원해내고 보호하고 책임져야 될, 그들을 인도하여야 될 그 책임이 부모에게 있다는 거죠. 정말 부모는 이 책임감을 그냥 소홀히 여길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책임감을, 이 소중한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께서 마치 기름을 부어주셔서 나에게 그 귀중한, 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그 일의 대리자로서 나를 세워주셨는데 어떻게 하면 그것을 이루어갈 것인가? 물론 첫 번째 고백은 내게 그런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며 겸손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내게 그 일을 행할 수 있도록 정말 지혜를 주셔서 또 깨달음을 주셔서 잘못된 악한 모든 그 더러운 것들로부터 좋은 것, 옳은 것을 선택하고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아이들을 키워야 한다라는 것. 정말 쉽지 않은 일이죠. 저도 지금 아이들을 보면서, 커가는 아이들을 보면서 사실 어렸을 적은 부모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는 대로 잘 따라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이제 중학생, 또 사춘기, 또 시간이 지날수록 성장할수록 이제는 자기들이 생각, 자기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말하는 것들보다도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주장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제가 주장하는 것이든 아이들이 주장하는 것이든 어떻게 하면 옳은 것, 악한 것을 버리고 올바른 것을 선택하고 좋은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운동이라는 것, 운동 좋은 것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은 운동하기보다도 그냥 게을르, 그냥 잠자고 앉아서 TV 보고 게임하고 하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저들의 마음이 정말 그 운동하는 그 기쁨 또 어떤 성취감을 갖게 하여서 그들이 그냥 가만히 앉아서 게으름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게으름을 벗어버리고 그 게으름이 어떻게 보면 악하다라는 것을 알고 그 악을 버리고 선, 올바른 것을, 그 운동하는 것을, 노력하는 것, 성취하고자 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인가. 방법이 많겠죠. 하지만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지혜를 얻어서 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것들을 간구 노력하면서 이 일들을, 이 책임감들을 우리들은 부모로서 이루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되는 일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사명을 가졌다라면, 자녀가 있다라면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신 사명감, 하나님이 주신 그 명령, 기름 부어 세워주신 그 귀중한 책임을, 사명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루어가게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